문법 문법 한국어 문법. 으쌰 으쌰 으쌰라 으쌰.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부터는요, 네, 그 고급 오, 어, 토픽 오 급, 육 급 수준에 해당되는, 네, 네, 문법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요, 이백, 이백 회까지는 원래 이제 중급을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요. 에, 너무 그 좀 쉬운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반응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빼고, 네, 정리를 하고 이제, 예, 그냥 백구십이 번째부터 이제 고급, 어, 수준의 문법을 이제 다루도록 이제 하게 되었, 다루게 되었습니다. 자, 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좀, 어, 어떤 분들은 이게 너무 이해하기가 어려우신 분들도, 네, 있으리라고, 네, 봅니다. 네. 자, 그러면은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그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보통 그 daum 사전하고 naver 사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시죠? 네. 그래서 두 곳에 있는, 네, 그 의미 표현을 같이 제가 여기다 이제 옮겨다 놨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늘. 거늘은 이제, 음, 제가 이제 뭐 그 전에 이제 그, 어, 우리 이제 대학에서 제가 학생들을 이제 가르칠 때도 그 이제 보면은 이제 쉽게 이런 말들을 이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서 제가 그 다듬은 이런 이제 이런 문장들인데요. 예, 그러니까 마땅히 그러해야 한다. 마땅히라는 게 뭐 당연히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네, 연결어미고요. 네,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되시면은 뭐 는데 당연히로 이렇게 바꿔서, 어, 이해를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시리라고 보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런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그 daum 사전에 나와 있는 거는요. 용언이나 이다의 어간의 어간 또는 선어말 어미 으시, 이제 선어말 어미가 으시예요. 엇, 겟 뒤에 붙어서 양보의 뜻을 나타내는 말, 주로 옛 말투로 쓰인다. 옛 말투, 옛날 말투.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naver 사전에 있는 거는요, 비슷합니다. 여기, 여기까지는 으시, 엇, 겟, 으옵, 으옵이 하나 더 붙었고요. 어, 따위에, 따위는 뭐야? 종류. 뒤에부터 까닭이나 원인을 나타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 daum 사전에 있는 게 더 의미가 가깝습니다.
예, 원인이나 까닭이라는 표현에 맞는 그 문장을 찾기가 그렇게 쉽지 않네요. 네. 일단 사전에 나온 거니까 이제 존중하는 의미에서 네, 뭐, 뭐 그렇긴 하지만은요, 어, 양보의 의미에 더 가깝습니다. 자, 그래서요, 그 두 번째 제가 정리한 문장은 장중하고 예스러운 표현이다. 장중하다. 참, 장중하다라는 게요, 이제 이게 그 말의 느낌이 이게 무게감, 음? 그 장중하다 반대말은 좀 가벼운 말, 예? 좀 뭐 이렇게 쉬운 말인데, 장중하다는 이제 그 엄중하고 장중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무슨 국가 행사 같은데 이렇게 그 분위기가 보면 이게 엄격하고 장중하고 뭐 이런 그런 거잖아요. 예스러운, 응? 예스러운 옛날, 여기 이제 예스러운 옛날 말투, 어, 예전 뭐 그런 말투, 예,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또 보면은요, 어, 앞에 사실을 인정하면서 그와 대립되는 사실을 이어준다. 대립되다는 이제 이렇게 맞서는 거, 딱 반대처럼 이렇게, 예, 그걸 연결해 주는 거예요. 어. 자, 그럼 문장에서 한번 볼까요? 동물도 어, 제 집을 찾거늘 어찌 그가 집을 못 찾겠어요. 그러니까 앞에 말은 진리나 당연한 사실을 말하고, 그러니까 앞에 말이라는 게 여기, 여기, 여기까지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동물도 자기 집을 찾아와요. 그건 진리예요. 그렇죠? 어, 개도 밖에 나갔다가 밥 먹으러 자기 집을 찾아오는데, 응? 어찌는 뭐예요? 어떻게? 응? 그 사람이 집을 못 찾겠어요. 응? 뒤에 말은 자기 생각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뭐 누가 뭐 집에 있다가 어? 뭐 술 한 잔 마시고 나갔는데 어, 집에 찾아올까? 에이, 그 술 한 잔 마셨다고 동물도 자기 집을 찾아오는데 어찌 그가 집을 못 찾겠어요. 찾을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음. 또 그 다음에요. 나이를 먹으면 당연히 누구나 얼음, 얼굴에 주름이 생기거늘, 어? 뭘 그리 걱정해요? 어? 이거 이제 앞에 말은 그 당연한 진리, 예? 당연한 사실. 어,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얼굴에 여기 막 주름이 생겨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면. 그렇죠? 뒤에 자기 생각. 뭘 그렇게 걱정해요? 어? 우리 여기 사람 중에 뭐 할아버지 할머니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누가 있어요? 다 돼요. 뭐 그런 뜻이에요. 음.
자, 그리고요, 이제 두 번째, 이제 하물며 어찌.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예, 하물며 그런데 이런 뜻이에요. 어찌, 어떻게, 이런 거예요. 그, 그 뒷말은 반어적 의문문, 반, 반대적으로 반문하는, 어? 반문하는. 자, 짚신도 짝이 있거늘 어찌 저라고 짝이 없겠어요. 짚신은 뭐예요? 신발 중에서도 아주 값이 싸고 정말 뭐 정말 그 풀, 짚신이라는 게 옛날 신발이잖아요. 우리가 지금 신는 신발이 나오기 전 시대, 옛날 한국으로 말하면 조선시대에 있었겠네요. 그 우리 벼 있잖아요. 쌀, 쌀을 먹는 그, 그, 그 풀 이름이 그 집, 그, 그 쌀을 수확하고 남은 그 마지막이 그 짚이라고 그래요. 그걸로 만든 신발. 그래서 짚신이라고 그러는데, 그 짚신도 한쪽 두, 양쪽에 짝이 있어요. 한, 한 세트. 그렇죠? 짚신도. 이 건을 바꾸면 짚신도 짝이 있는데 어떻게 저라고, 어? 짝이 없겠어요. 이제 이건 이전에 이거죠. 너 그 나이가 그렇게 먹었는데 아직도 결혼도 못하고 짝도 없니? 너 좋아하는 여자가 없어? 너 좋아하는 남자가 없어? 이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화가 났어요. 무슨 소리예요? 어? 짚신도 짝이 있는데 이 건을 어떻게 저라고 짝이 없겠어요? 있어요. 기다리세요. 뭐 이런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예, 초등학생도 열심히 저렇게 하거늘, 어? 하물며 대학생이 매일 놀기만 해요. 이게 뒤에가 이제 의문문이에요. 왜 놀기만 해요? 어? 반문하는 거예요. 그렇죠? 저라고 짝이 없겠어요? 어? 이렇게 어? 반어적 의문문이에요. 이게 뒤에 문장에. 네, 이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문장 속에 나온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문장 그 소설 그 황제를 위하여라는 이제 그 이문열 그 작가가 쓴 글의 <clears throat> 내용을 좀 이제 발췌를 해왔는데요. 평화는 모든 이의 염원이거늘, 염원, 희망, 소원 이런 뜻이에요. 어찌 그대 혼자 전쟁을 주장하는가? 예? 그렇죠?
반어적 의문문이에요. 그렇죠? 하는가? 반어적 의문문. 그렇죠? 사냥꾼도 품속으로 날아든 새는 쏘지 않는다 했거늘. 어? 사냥꾼이 뭐예요? 그 동물을 잡는 포수, 이렇게 총을 쏴서 잡는 그런 사람 직업을 사냥꾼이라 그러잖아요. 내 품, 나에게 온 새는 죽이지 않는다 했거늘, 했는데 하물며 도대체, 응? 하물며 어떻게 이런 거예요. 도움을 기대하고 찾아온 신자를 고발하겠소? 반어적 의문문이에요. 그렇죠? 고발하겠소? 응? 이 간악한 오랑캐 놈. 오랑캐라는 거는 이제 나쁜 놈. 옛날 한국에서 보면 이제 북쪽에 한국을 계속 침략하는 그런 무리들을 오랑캐 놈이라고 그랬어요. 한국의 이제 북쪽에 있는 어느 나라라고 이제 말하지는 않겠어요. 한국의 북쪽에 위에 계속 뭐 수백 번, 뭐 거의 천 번 넘게 침략을 받았잖아요, 지금까지. 그걸 이제 오랑캐라고 했어요. 한국에서 오랑캐 놈들 또 우리 땅을 침략하네. 뭐 이런. 지난날에 죄만 해도 크거늘, 어? 어? 지난달, 지난날에 죄만 해도 큰, 이걸 이제 바꿔 쉽게 말하면 큰데 또 훼방을 놓다니. 예? 훼방은 뭐예요? 그 피해를 주는 거죠. 못하게. 예를 들어 훼방 놓다는 뭐냐면 이런 거 있죠. 아이들이 놀고 있는데, 아이들이 재밌게 놀고 있는데 어른이 가서 막 못하게 막 거기다가 막 흙을 던지고 막 이렇게 훼방 놓는 거예요. 어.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거늘이 여기서 세 번이 나와서 제가 어 이거를 어 저기 뭐야 그 인터넷에 찾아서 열심히 <laughs> 이렇게 제가 여기 글을 썼습니다. 이거 보고 거늘이 세 개가 있더라고요. 제가 이걸 수업을 준비하는데 옳지, 이거를 설명해 드려야 되겠다. 네. 자, 어떠세요? 연습 문제로 넘어갈 건데요. 음, 일단은 이제 제가 아까 시작할 때, 아, 이거 이제 고급 시작하니까, 아, 이거 축하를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 이제 지금부터 고급 그 문법이 이제 이백오십 번까지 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축하를 하고 다음 연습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아, 박수 소리가 막 들리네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 고맙습니다. 밑에 댓글로 이제 축하, 어? 고급 시작 그 글이 이제 기대 한번 해보고 어떤 분들이 쓰시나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로. 예.
네, 그 거늘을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하십시오. 거늘을 사용하여. 자, 여기 그, 어, 무서운 분들이 밑에 계시는데 누구세요? 아이고. 자, 그는 술을 마시고 운전하다 교통사고를 냈어요. 자기 자신이 무덤을 팠다. 후회한다. 이 말을 이해하세요. 자기가 자기 무덤을 팠다. 무덤은 뭐예요? 죽은 후에 들어가는 그 큰 구멍, 웅덩이, 그렇죠? 그 무덤, 무덤을 팠어요. 자기가 죽으려고 들어가는, 갈 준비를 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후회한다. 술 마신 게 무덤을 판 거잖아요. 어? 왜 술을 마시고 운전을 합니까? 왜, 왜, 왜 무덤을 팝니까? 어? 어? 후회한다. 어? 그럼 여기서 거늘, 어, 그럼 여기다 이제 거늘이 들어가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그, 자기 자신이 무덤을 여기서, 여기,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네. 여기서 들어가야 되겠네요. 음. 자기 자신이 무덤을, 어, 왜 이게 안, 안 써지죠? 이상하네. 여기에 무덤을 팠거늘, 그렇죠? 팠거늘. 아, 이거, 글씨가 이거 마우스로 잘 안 되는데요? 어떻게 된 거지? 어, 이거 이상하네요. 갑자기. 다시 한번, 다시 써줘라. 네. 다시. 어, 이게 안 되네. 어, 팠거늘 후회한들, 이제 여기서 뒤에는 좀 바꿔야 되죠. 후회한들. 아, 중요할 때, 이 갑자기 글씨 써지는 게 말을 안 듣네요. 후회한들, 음, 후회한들, 뭐 해요? 그렇죠. 뭐 하겠어요? 어? 아, 이거 참. 첫 오늘 고급 강의인데요. 어, 후회한들 뭐 하겠어요? 이렇게. 아, 이거 참 초등학생 글씨 쓰는 것 같죠. 이게 지금 제가 글씨 쓰는 게 이게 지금 갑자기 그, 어, 뭐 하겠어요? 이게, 아이, 정말 죄송합니다. 네. 네, 이거 참 어렵네요. 예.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무덤을 팠거늘, 어, 후회한들, 예? 후회한들 뭐 하겠어요? 이런 뜻이에요. 예. 후회한들 뭐 하겠어요? 예, 그렇죠? 에, 그 다음에 예, 그녀는 어, 주름, 얼굴에 주름살을 보고 어, 속상해한다. 네. 여기 보면은요, 이거 지워야 되겠네요. 네, 지워야 되겠네요. 음. 여기 보면 이제 주름살이 이제 이렇게 있고, 이 아저씨도 이렇게 있고요. 저도 주름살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하고요. 저는 그래도 이제 좀 관리를 해서 좀 적은 편인데요. 에이, 사람은 누구나 이제 나이를 먹으면, 네, 다 늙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녀는 얼굴에 주름살을 보고 속상해 한다. 네, 누구나. 네. 그러면 사람은 누구나, 여기 그럼 여기에 거늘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clears throat> 여기에 누구나 늘, 사람은 누구나 늙거늘, 그렇죠? 어, 늙거늘 이렇게 들어가야죠. 근데 문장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나이를, 아이고, 나이를 먹으면이라는 그 말이 좀 필요하죠. 그렇죠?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이 이제 여기에, 요, 여기에 이제 사람이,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이제 들어가야죠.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늙거늘 속상해 한들, 뒤에는 이제 자기 의견을 말하고 그, 그 의문문을 사용해야 돼. 그렇죠? <clears throat> 반어적 의문문. 그렇죠? 아, 누구나 늙거늘 속상해 한들 뭐 해, 뭐 하겠어요. 그렇죠? 아까처럼. 네, 그렇죠? 속상해 한들, 어, 뭐 무슨 소용이 있어요. 또 한번 해볼까요, 이번에는요? 무슨, 네, 무슨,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소용이 없어요. 그렇죠? 무슨 소용, 소용이 있나요? 간단하게. 아, 이거 참, 어, 있나요? 네. 있나요로 한번 해볼게요. 반어 의문문. 그렇죠? 그렇죠? 어. 사람은 나이를 먹으면 누구나 늙거늘 속상해 한들 무슨 소용이 있나요? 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어, 바꿔서 사람은 누구나 늙는데, 그렇죠? 이것도 그러니까 이해가 빠르죠. 늙는데, 근데 늙거늘 하면은 좀, 어, 장중하고 예스러운 표현으로 좀, 어, 뭐랄까, 문어적 표현, 그, 그 회화적 표현보다는 그 소설 속에 등장하는, 네, 그런 표현이, 네, 잘 어울린다고 하겠죠.
네, 여러분들 이해하셨나요? 오늘 거늘에 대해서. 네, 거늘. 자, 그러면 네, 그 다음 수업을 한번 보실까요? 다음 수업도 제가 어, 준비를 이제 대충 지금 해놨는데요. 보겠습니다. 다음 수업이 여기요. 다음 수업은 이제 거니, 거니하다, 겠거니하다. 자, 이것도 뭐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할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네, 오늘 자, 여기 주름살이 있는 분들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피부 관리, 자, 생활, 어, 규칙적인 생활, 네, 하시고요. 네, 다음 시간을 기다리시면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